Joey쌤의 공부톡톡.
그리고 이제 정시 얘기 좀 해볼게요. 고등공부. 여기 아까 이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얘기를 계속 했는데 수능 최저 이거 연세대표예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뭐냐면 야 너네 뭐 전교 1등급이야? 안 받아. 수능 보고 와. 자, 인문을 보면 국어, 수학 중 한 개 과목을 포함하여 두 개 과목 등급 합 4 이내. 그러니까 국어, 수학 꼭 넣고 사회과학, 영어 한 과목 더 추가해서 2, 2, 1, 3 이렇게 받아오라는 거예요. 등급을. 2등급이면 10%예요. 10%. 11%까지. 그러니까 너 수능 못하는 애면 안 받아. 해주는 거죠. 자연은 수학을 포함해서 수학 빼지 말라는 거죠. 자연이니까. 수학 포함해서 두 과목을 넣어서 등급 합 5 이내. 2, 3, 3, 2, 1, 4 이렇게 받으라는 거고, 의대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한 개 과목 포함해서 한 등급, 1등급이 2개 이상. 그러니까 여기는 의대는 아예 1, 1 4% 받아와. 이렇게. 의대니까 연대입니다. 연대. 연대예요. 연대. 다른 데 조금 더 느슨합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인데, 여기 보면은 영어는 꼭 넣어주세요가 없죠. 영어는 다 넣거든요. <laughs> 요즘에는 이제 영어가 필수품이에요. 예, 수능 영어의 필수품입니다. 영어, 야, 너 영어 열심히 하는구나. 영어로 최저등급 맞추려고? 이런 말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전교생 중에 최저등급 맞추는 애들 다 영어부터 시작인 거예요. 영어 못 맞추면 그냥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른 학원에서 이거 가지고 어떻게 영업을 하냐 하면 이렇게 영업하거든요. 수능 영어 공부 준비를 하는데 기출 모의고사를 막 많이 풀어준대. 그러면은 막 등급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가능한가? 실제로는 잘 안 됩니다. 많이 푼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우리 애는 올라가던데 라고 하면은 어머니 그거 연도를 잘 보세요. 연도. 모의고사의 연도를 과거로 돌리면서 학원이 영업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2023년 걸 풀어줬어. 네, 막 70점이 나왔어요. 근데 그 다음 주 다다음 주 되니까 2022년 걸 풀었는데 75점이 나왔어. 그 다음 주 2019년을 풀었는데 85야. 어머님 얘 오르고 있습니다. 막 이래요. 근데 옛날로 갈수록 영어가 쉬워집니다. 현재로 올수록 영어가 어려워져요. 이런 식으로 어머님을 눈속임하고 있다. 이러하고 조심해야 된다. 그러면은 어떻게 준비하냐. 요즘 수능 영어 어떻게 나오냐면 경제, 의학, 철학, 과학 이런 지문을 내요. 소재를 이런 걸 내는 거예요. 그래서 한글로 다 써놔도 애들이 뭔 말인지 몰라요. 답을 못 찾아요. 예를 들면 이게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모의고사에서 올해 겁니다. 저 옛날 거 가져와가지고 막 공포 마케팅하는 거 혐오합니다. 고등학교 3학년이 모의고사를 봤는데 1등급이 1.98% 나왔어요. 원래는 6% 나옵니다.
4% 나오면 어우 너무 어려워. 10% 나오면 어우 너무 쉬워. 이건데 <laughs> 1.98이 나온 거예요. 너무, 너무 초어렵게 낸 거죠. 근데 거기에 제일 어려웠던 문제가 뭐냐면 19%죠. 오답률 1위인데 경제 지문인 거예요. 경제. 그래서 제품 중에 어떤 것이라도 약속된 오래 지속되는 만족감을 실제로 가져온다면 이후에 판매 수치도 마찬가지로 상승한다, 하락한다, 이걸 골라야 되는 거예요. 한국말로 봐도 못 풀겠다. 이런 것들을 애들이 푼다. 그래서 이게 틀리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어려웠던 거는, 세 번째네요. 사회, 도시화에 대한 지문을 냈어요. 그래서 거대 산업도시의 사회적 환경은 도시 사회가 마을이나 작은 소도시의 비공식적인 통제를 없애고 조정된 도시 행동을 효과적으로 유도하기 위해 규제 조치를 도입하게 했다. 이런 걸 애들이 풀어야 돼요. 이런 걸. 근데 이거 맨날 동네 학원 가가지고 야 오늘 글쓰기 뭐 했냐? 엄마 개가 강아지가 좋은지 고양이가 좋은지 써오래. 그런 애가 이거 도시 막 이런 거 어떻게 풀어요 이걸. 한 달 전에 이제 수능 문제 출제한다고 수능 파이널이라는 교재를 냈어요. EBS 파이널입니다. 이거는 한 달도 안 된 책이에요. 그런데 이게 보면은 내용이 이거예요. 미생물 동반자 유기체의 역할, 병원균, 창자 미생물 막 이런 거 나와요. 숙주, 정답이 이겁니다. 숙주의 생명 과정에서의 매우 중요한 창자 미생물의 역할. 이거를 한국말로 보고도 모르겠는데 영어로 풀어야 돼. 영어로. 심지어 답도 영어야. 이거를 어떻게 푸냐고요. 이거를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이런 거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경제지문, 사회지문, 의학지문, 철학지문 이런 걸 읽어야 된다고요. 이거 따라 못하지. 왜냐면 그런 원어민이 없거든. 그렇게 고학력자의 그런 지문을 다룰 수 있는 원어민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머나 이거 우리 숙제하는 거네. 아담 스미스의 경제이론. 어머나 이것도 우리 숙제하는 거네. 경제 버블. 그래서 이거 청담 숙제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고급 독해 문제도 사전 연습 다 하셔야 돼요. 초중 고등학교 때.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좀 이제 영어를 좀 놓을 수 있게. 교과서만 봐서는 고급 지문 절대 못하고 모의고사 100번 풀어도 이런 거 감 안 생깁니다. 저희가 나쁜 짓을 해봤어요. 2022년도에 작년이죠. 네, 작년에 수능 영어 문제에서 과연 청담 지문이 그래서 얼마나 연계되냐 모험을 한 거지. 이거 다 해봤는데 우리 거 안 나오면 이제 제가 이거 하지마 이렇게 할 텐데 요 색깔 칠한 게 다 연계된 겁니다. 청담 지문에서 수능이 그대로 나온 거예요. 청담 학생들이 조금이나마 익숙할 만한. 몇 개 안 되네. 여기 보면은 글자 써 있는 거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이라고 써 있잖아요. 요런 것들은 EBS에서 발행한 책이 연계된 거예요. 이건 원래 법적으로 이걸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못하고 우리가 <laughs> 이거는 전국에 어딜 가셔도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을 보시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수능에서 비연계 문제 중에 절반 정도는 청담 연계입니다.
이것만 봐도 고급 지문에 대한 아이들의 해석력, 독해 능력, 그리고 활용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볼 수 있고요. 한 가지만 더 하면, 아, 우리 애는 모의고사 됐어요. 텄어, 텄어. 애가 보니까. 내신만 하지 뭐. 내신만 하면 모의고사 안 해도 되냐. 요거는 분당 중앙고등학교 거예요. 분당 중앙고등학교의 당연히 올해 겁니다. 옛날 거 가져온 거 제일 싫어요. 1학년 2학기 1차 지필평가서. 그런데 교과서는 3페이지, 3페이지, 2페이지를 넣었어요. 아니, 교과서, 아, 4페이지라고 봐야 되는구나. 그러면은 교과서의 전체 시험 범위는 10페이지예요. 뭐 이거 가지고 시험을 내? 근데 외부 지문이 22개야. 이 외부 지문이 뭐냐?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모의고사 문제를 1학년 때부터 연계해서 시험에 출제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애들이 수능 잘 보니까. <clears throat> 요거는 임해고 거예요. 3학년 건데, 여기 보면은 교과서 7과만 넣었어요. 7과만. 한 단원만. 한 단원 해봤자 지금 20페이지가 안 돼요. 그리고 부교재, 실전 모의고사 전범위. 실전 모의고사 이만한데. 모의고사 공부하라는 거죠. 그리고 이건, 아, 왜 맨날 분당 얘기만 하냐. 수지고입니다. 자, 수지고는 여기 보면 이것도 3학년 2학기 거죠. 올해 거예요, 당연히. 그래서 수능 완성. 이게 아까 연계됐던 그 교재입니다. EBS에서 만들어낸 모의고사 문제집. 8강에서 12강, 14강에 16강이면 이게 문제수가 한 100개 정도 나와요. 한 80개 정도 나오거든요. 실전 모의고사 1회. 이렇게 해가지고 모의고사 위주로 내신이 돌아간다. 그래서 이 모의고사 준비를 저희와 함께 준비하시면 된다. 그러니까 과거에 영어 공부가 어떻게 생겨먹었냐면 막 문장의 오형식, 팔품사, 단어장 뭐 먹어, 씹어 먹어, 막 반복해서 문제 풀어, 막 구문 독해해, 막 이렇게 한 다음에 아웃풋을 따로 뽑아요. 이렇게 내신 성적 따로 뽑고, 수능 점수 따로 뽑고, 독해 따로 뽑고, 글쓰기 따로 뽑고, 이렇게 따로 뽑았어요. 예전에는. 근데 지금 현재는 영어를 이렇게 넣는 게 아니에요. 통째로 그냥 빡 넣는 거예요. 단어랑 쓰기랑 sentence랑 speaking을 한 번에, 한 주 안에 확 집어넣고 말해! 그래서 뽑고 해서 얘한테 한 번에 집어넣고 이거를 단번에 빼냅니다. 내신 성적이나 수능 점수나 종합전형으로 단번에. 그러니까 과거처럼 순차적으로 넣지 않아요. 오형식을 해야지, 단어를 외워야지, 이런 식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공부하는 게 현대의 시류에 맞다. 그래서 공부는 이제 문법, 단어 이런 걸 기반으로 한 bottom-up이 아니고 이제 어학 능력을 갖추는 것, top-down으로 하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